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선생님 오늘 하얀 한복이 되게 잘 어울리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선생님 오늘 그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양력 일월 운세 뱀띠분들에 대한 차례인데요.
네. <laughs> 네네. 네네.
오늘은 어떤 기업인이 또 선정이 되었나요?
삼성생명에 우리 그 박근희 부회장님 아시는가 모르겠네요.
네. 아, 조금 생소한, 워낙 유명한 기업인들이 많으셔가지고.
이분이, 아, 그죠?
네.
아, 저도 좀 이분이 좀 이슈적인 분이에요. 이분 사주를 보다가 앞전에 보신 분들하고는 조금 특이하신 분이에요, 이분이.
네. 아, 어떤 점이 특이한가요?
아, 저는 이분 사주를 보니까 이분은 앞만 봐도 이 부회장밖에 안 되시는 분이에요.
네. 네.
저는 삼성생명이라고 해가지고 이 또 다른 기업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분이 이 회장님 자리에 오를 수 있는 사주가 안 되거든요. 이분은 그냥 이인자, 그냥 부회장 자리가 다인 사람, 이렇게 사주가 보여서, 그래서 제가 이제 감독님께 한번 여쭤보고 싶었는데, 네, 이 사람이 그 원래 삼성 쪽은 다 지금 그 이재용 그 회장님 맞죠?
음. 네. 네.
이건희 씨.
네, 이건희 회장님, 네, 타계하신, 네.
네네네. 그죠? 그래, 십일월 일일생을 이래 봤을 때는 이 사람 자수성가를 좀 온 왔는 사주가 지금 맞거든요.
네.
근데 참 이거 신기한 게요. 그 다른 분들은 다 뭐 최태원 회장님이나 김장수 회장님, 정몽구 회장님은 다 왜 우대에서 지금 물려받았는 걸로 지금 다 나오시잖아요.
네.
근데도 이 보면은 다 할머니 주랑에서 이게 좀 미는 어떤 이런 것도 좀 있지만 독보적인 거는 약간 절대권위 할아버지 주랑이나 좀 강한 주랑들이 좀 있어요. 절대권위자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이런 뭐 사신 외교관 줄이나 막 이런 거에서 내 사주 통그릇만큼 이게 통치적인 어떤 이런 걸로 어, 좀 뚝심 있는 어떤 강한 이미지 역할로도 이렇게 갈 수 있는 이런 게 있지만, 아니면은 정말로 뭐 부모 때 선대부터 이렇게 내려왔는 어떤 이런 줄기로 사주만큼 이렇게 오는 게 맞는데, 저는 박근희 부회장 이분을 봤을 때는 어, 정말 좀 이슈예요.
네.
저는 이분이 정말로 대단한 분이라 생각하거든요.
네.
자수성가로서 정말로 지혜로서 이쯤 오지 않았겠나, 이분이.
아.
네, 정말로 이제 계사생에 십일월 일일생에 박근희 부회장님이시거든요.
네.
네, 이분은 정말로 피땀 흘려서 이쯤 오지 않았겠나, 이렇게 지금 이 사주로 나오시네요.
어.
그러면서 또 놀라운 거는 사주풀이를 이래 해보니까 다들 자수성가도 이렇게 하셨지만 희한하게 할머니 주랑에서 다 돕는다. 저는 여기서 또 한번 열변을 토하는 게 음양조화가 이라, 이루어져야 된다. 제가 얘기를 또 했잖아요.
네.
저는 또 다시 한번 박근혜 대통령을 풀어줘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어.
근데 할아버지가 땡겨주면 할머니가 밀어야 되잖아, 그죠?
네.
그래 이제 또 여전사가 또, 또 <laughs> 나와야 되거든요. 여자의 지혜가 저는 붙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음, 네.
이 남자들은 남자분들의 강한 이미지도 있지만 여자들의 어떤 지혜적인 부분도 있고, 어, 강한 이미지 어떤 이런 부분도 있지만 여자들의 <laughs> 부드러운 성향과 뭐 지혜라든지 이런 것도 저는 겸해져야 된다고 이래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어떤 이분의 좀 그런 양면성이 좀 있지 않았을까.
네. 음,
좀 위기에서 좀 기질적으로 있잖아요. 뭐 미는 힘도 땡기는 힘, 미는 힘도 있지만 숙이는 힘도 좀 있었을 것 같아요.
네.
그래 지혜적인 어떤 이런 부분도 좀 있었을 것 같고요.
음,
어, 막 영업적인 부분도 조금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지금 보여지거든요.
네.
영업하는 힘이 있잖아요. 말로 땡기는 힘도 미는 힘도 숙이는 힘도 저는 모든 게 조금 이래 흡사하게 이루어졌을 거라 보는데, 근데 이분이 강하게 땡기는 힘도, 힘이 강했을 것 같아요.
아, 음.
숙이고 지혜롭게 다져가는 힘이 강했을 것 같아요, 감독님.
좀 다져가는 게 좀 강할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인데요.
그죠? 저는 이분이 다지는 힘이 강했기 때문에 저는 이 자리가 있었다고 보거든요.
네,
근데 이, 어, 앞쪽에 왜 강신호 뭐 이런 회장님이나 김승연 회장님이나 뭐 이런 정몽구 회장님은 땡기고 이런 분 힘이 더 강하세요. 단지 앞쪽에 부모님 건의라든지 그죠?
네,
그때 선대들의 회장님들의 어떤 공권력 때문에 이분들은 다져졌는 거예요.
네, 네,
그죠?
아, 네,
숙여고 있었던 어떤 이런 기운하고의 융화적인 것 때문에 이분들이 그나마 막 독보적이고 막 이게 더 튈 수 있던 이런 부분들을 억누르고 있었던 부분들이 있었던 거거든요.
네, 네,
그래 이게 융화적으로 갔던 거죠.
아,
그죠? 그랬던 거고, 이분은 자기 위치라든지 자리에서 이분은 어 제가 볼 때 맨발로 좀 오셨던 거거든요.
아, 네,
네, 기질적으로. 그래서 이제 할머니 이제 예를 들면은 숙이는 부분이 더 많았고 다져졌는 부분이 더 많으신 분이에요.
음,
이분은.
네,
위기가 오면은 낮찾는 부분, 숙이고 맞찾는 부분이 더 많은 분이고, 진짜 이거 피땀으로 노력으로 이 사람이 더 많이 왔던 분이거든요.
네,
어, 머리로서, 머리는 당연히 타고 오지 않았겠어요. 머리는 당연히 있었을 거예요, 이분이.
네,
근데 이제 가지는 거 배경보다가는 내 타고난 머리는 있었지만은 기질적인 어떤 발이나 다져지지 않았다면 이 사람이 이 자리까지 왔을까.
음,
그래 이제 육십구 세 계사생인데요. 어, 나라밥에 큰 갈록을 쓰지 않고 어떻게 씨이오 자리에서 이 사람이 대리 경영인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지금 오는 거는 맞거든요.
아,
장사꾼 영업적인 기질, 말로서 언변술로만 이제 갖고 있기에는 좀 역마가 좀 역마살이 있었거든요.
네, 아,
영업적인 기질도 좀 이, 역마의 기질, 하계의 기질도 같이 있었기 때문에 어, 법조계 쪽으로, 법관 쪽으로 이제 나라밥 먹는 쪽으로만 이 사람은 있진 않았다는 거죠.
네,
외교적인 힘도 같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아, 네.
네, 그래서 타고난 기질적인 원천적인 앞에서 끄는 건 남자 기질이 있는 거예요, 분명히.
아,
독성이나 막 이거 칼을 뽑는 어떤 힘적인 기질은 남자인 거죠.
네.
그래도 이제 재량적인 부분에서는 할머니 기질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지혜를 겸했다, 이렇게 저는 나오네요.
아,
네, 그래서 이 사람은 어, 앞에서 나서는 힘보다 다지는 힘이 더 강했는 거예요. 내공이 강했는 거예요, 이 사람은.
내공이 강하다.
네네. 그래서 어, 자문 일자를 좀 많이 새겼던 것 같고요.
네.
어, 맨주먹으로 이 사람은 밑바닥부터 정말로 부지런 하나로 어, 넘보다 두 배, 세 배로 더 열심히 부지런히 노력파로 좀 오셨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우리 삼성그룹 같으면 이건희 회장님의 또 특출하게 제가 그랬죠.
아,
사람 보시는 눈이 있었다고.
네.
그런 분의 또, 또 눈에 띄었던 것도 이 사람 또 천명을 가졌던 거죠. 그죠? 천의 운기로다가 이 사람이 어, 시대를 잘 타고났죠 또.
음, 네.
그죠? 이런 분은 또 극히 또 드문 그거예요. 머리가 또 특별하게 또 좋았기 때문에 그 누군가는 또 조상의 덕이 있지 않았을까.
네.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은 첫눈을 타고났는 사람으로 이런 귀한 사람의 눈에 띄어가지고 뭔가의 박자가 맞았기 때문에, 그죠?
음, 네. 아,
이런 자리까지 또, 또 왔는 그런 귀한 인연덕이 있었던 거죠.
아,
네, 그래서 저는 이분이 참 대단한 것 같네요, 오늘.
네.
네, 그래서 이분은 뭐 위기, 위기도 많이 왔을 거예요. 그 위기가 왔지만은 지혜로서 항상 그 순간에 그 닥치는 위기가 올 때마다 이 사람은 숨지 않았고 남자라고 무조건 우기지 않았고 있잖아요.
음, 네.
무조건 무대박으로 이 사람은 칼을 칼로서 이 사람은 안 했거든요.
네.
그때 숙일 줄 알았다는 거죠. 인정을 했다는 거지.
아,
네, 바로 잘못했습니다. 용서도 막 이 사람은 구할 때는 막 구했을 것 같아요.
어,
그래 이제 그때 이렇게 했잖아요. 피를 피를 보면 그게 살을 막 부를 수가 있잖아요, 이 사람은.
네.
그죠? 근데 우리가 너무 강하면 부러진다 했잖아. 그죠? 근데 이 사람은 적당히 휘어졌던 거죠.
그쵸.
알아서. 알아서 자기가 호랑이 굴에 잡혀가면 정신만 차리면 된다고 호랑이 굴에 스스로 더 가는 사람이 더 강했난 사람이거든요.
아, 네.
그죠?
그쵸, 선생님.
네, 그런 기질을 발휘했기 때문에 순간 묘면을 다 하면서 이 사람은 어, 그런 어떤 몇 번의 죽음의 고비에서도 이 사람 살아나오지 않았을까. 그런 기회를, 어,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서 어떤 자기 위치를 스스로 더 다져서 앉았는 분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제 뭐 더 탄탄하게 가고 말년수까지 어, 내 부귀영화로다가 어떤 이 사람은 부회장 이인자의 자리에는 앉아 있지만 이 사람의 업적은 후대까지도 이 명성은 더 유명하게 저는 남길 것 같아요.
아,
이 사람이.
네.
많은 사람의 본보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싶거든요.
아,
이런 명성은 확실하게 저는 떨치고 갈 것 같아요. 이분이.
네.
네, 많은 사람 본보기가 좀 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이분의 어떤 이런 거를 좀 본받아서 지금 앞전 시간에 얘기했듯이 지금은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 너무 헐뜯지 마시고 <laughs> 네, 다 막하다 힘 모아가지고 지금은 나라 경제 위기부터 우리 국민들부터 좀 살려놓고, 네, 뭐 나중에 뭐 세월 가서 싸우든지 그건 잘 모르겠고요.
음, 네. <laughs> 네. 아,
네, 그래서 좀 이분의 어떤 이런 기질이나 성향을 조금 배우셔가지고, 네, 그래 안철수 사장님 돈 많으시잖아요.
음, 네.
그래 <laughs> 프로그램 백신도 만드셨는데 우리 치료제 백신도 좀 개발 좀 하셔가지고, 네, 치료제로다가 막 우리 대한민국 명성을 확실하게 좀 떨치셔서, 또 우리 또 대기업분들 또 유명하신 분들 진짜 많거든요.
<laughs> 네. 네.
글로벌 시대에 앞설 수 있는 이런 걸로 해서 막 우리나라 좀 더 탄탄하게 우리 잘 사는 국가가 좀 됐으면 좋겠어요.
네. 네, 선생님.
네.
와, 그, 네.
그래서 우리 뱀띠분들 또 앞전 시간에 나라 갈록이고 또 이게 막 크게 크게 있잖아요. 좀 잘 이끌어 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좀 됐으면 좋겠거든요. 우리 신, 신사생들, 뱀띠분들의 삼재지만 또 정월달 잘 보내시고, 그죠?
네. 신사생. 음,
대학교 지금 입문해서 공부 열심히 하시고, 네, 코로나 우리 그거 하지만 괜찮으시고요.
네.
서울시장 안철수 그분 다 찍어가지고, 네, 김종인 할아버지 눈밖에 나지 마시고 중립 잘 지키셔가지고 우리 안철수 사장님 백신 꼭 만드시는데 문재인 대통령님하고 합수 잘 하셔가지고 꼭 성공하세요.
네.
<laughs> 성공하시도록 우리 신사생 뱀띠들 또 여, 열심히 이거 좀 알려주시고,
네. 네.
네, 삼십삼 세 기사생들 삼재네
음,
어, 갈록문 많이 여시고요 지금.
네.
그죠? 나라 출사길 많이 좀 열어주시고, 예, 뱀띠분들은 좀 큰 갈록분들이 좀 많으세요. 머리 좀 많으시다. 머리도 좋으시니까 이거 박근희 우리 부회장님처럼요 좀 유명 인사도 좀 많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좀 지혜 발휘가 좀 다 좀 됐으면 좋겠고, 그 자식분들 가지고 계시는 부모님들 삼재팔난 좀 거두시고 이분들 잘 되게 좀 돈만 갖고 계시지 마시고, 네, 좀 많이 좀 빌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절에도 좀 많이 댕기시고 운도 좀 많이 좀 받아주시고, 그리고 돈은요 얘들이 다 벌어와요.
음,
그죠?
네.
얘들 빌어놓은 만큼 얘들은 몇 배를 꼽쳐갖고 벌어올 거니까 어머니 아버지들 돈 좀 푸세요. <laughs> 저 빌어놓으세요.
네.
조상님들 공덕 다 빌어갖고 나쁘진 않거든요.
아,
자, 사십오 세 정사생들도 맹 마찬가지예요. 가정 갖고 계시는 분들 남편 아내분들 위해서도 다 마음 맞춰하셔갖고 좀 산이모산에 가지 마시고 정월달 기운 빌어서 한 해 운수 잘 빌어갖고 복록 좀 받으시고, 삼재팔난 때문에 그죠?
음, 음, 네.
삼재라서 모두 다 조심 좀 해야 되지만 사십오 세 정월달 기운 좋으, 좋으세요.
음,
그죠? 그 승진 운수도 있고 이러니까 좀 삼재팔난 좀 거두시고 정월달에 애군 액수 좀 지금은 빌어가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음,
어느 종교 할 것 없이 교회는 코로나 때문에 모이지 마라 하니까 말 좀 들으시고 <laughs> 그래 또 우리 또 절에 가시는 것도 또 조심 좀 하시고요.
네.
허공절에 좀 이래 갇히지 않았는 대로 많이 좀 가시고, 저 무속인 집에서 또 액살맞이 할 건 좀 하시고, 도속 신앙이라서 믿을 거 좀 믿으셔야 된다.
네. 네.
네, 그리고 을사생 뱀띠 분들도 참 이분들은 또 조금 안타까운 게 있어요. 잔재주 만재주가 다 있거든, 뱀띠 분들이.
네.
근데 또 요런 분들도 또 특유의 고집, 고집이 좀 있으세요. 뱀띠 분들도 특유의 좀 타협하지 않으려는 이런 부분들이 좀 있대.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도 이 머리 좋고 똑똑한 것도 알겠는데, 특히 을사생 분들도 뭐든지 잘하시는 것도 좋지만 좀 타협 좀 하세요. 이분들도. 그래도 이제는 성주 운문 들어오시잖아.
음, 네.
예, 삼재팔난 거두시고 성주 운문 좀 받으시고, 또 사십오 세 분들도 그 을사생 따라 붙이지 마시고 있잖아요. 고집 좀 꺾으세요.
아,
빌고 닦으셔야 돼, 지금. 요때가 사십오 세가 제일 어중간하시잖아요.
사십오 세, 그쵸.
네, 자수성가 다 하셔야 돼, 지금.
네.
부모님 너무 믿지 마시고, 부모님 거는 부모님 거고.
그쵸.
지금 이제 중년 세대에서 이제 안정대가 우리가 빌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각좀 좀 빌고 사시고, 의사생 분들도 성주 운문 받으시고, 이제는 좀 되, 되실 거예요.
네.
이제 고집하고 좀 내려놓으시고, 정월달 기운 좋으세요. 여기도 삼재 때문에 그런 거지, 그죠?
네.
삼재 때는 다 지금 원래 날씨가 좀 춥고 하니까 정월달에 다 얼음, 눈, 악천후 조심 좀 하시고, 네, 삼재풀이 다 하세요.
네. 네.
네, 계사생 분들, 육십아홉 살들, 이 오빠야들은 특히 좀 조심 좀 많이 하시고, 네, 지금 많이 괴로울 거야, 지금.
네. 아, 네.
네, 육신도 괴롭다, 괴롭고, 뭐, 어중간하게 해도 부모님들 때문에도 좀 괴롭고, 가정사도 좀 괴롭고, 뭐, 이거, 지금이 직장 없어서도 좀 많이 좀 괴로우실 거예요.
음, 네.
이분들, 육십아홉 분들 고생도 좀 많이 하셨는데, 폼생폼사, 나름은 내가 직위도 있고 다 하셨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이제 편하게 좀 사셔야 되는데, 뭐 정년퇴직 하셔가지고 뭐 좀 하다 많이 말아 드셨을 거야.
아,
네, 어려운 시국도 좀 오시고, 지금 뭐 한락하니까 할 거 없고 있잖아. 지금 힘쓰는 일도 막 못 하시고 이런 분들 많으시, 괴로우시죠?
네.
네, 한강물 뛰더니 막 다리 위에 떨어진다 막 이러시는 분들 좀 있을 건데, 정월달에 그러지 마시고 등산 좀 하시고, 네, 자존심 조금만 좀 내려놓으시고, 이제까지 고생하셨으니까 조금 쉬신다 생각하시고요.
음, 네. 아,
네, 그래 이제 육십구 세 분들, 특히 남자분들 힘 좀 내시고, 정월달에 아홉 수 부모님 계시는 분들 삼재팔난 좀 많이 좀 걷어주시고, 부모님한테 전화 좀 많이 하세요.
네. 음, 네.
네, 육십구 세 분들 조심 좀 많이 하셔야 돼요.
네.
네, 혹시나 비명사, 고독사, 비명사 조심 좀 하시고, 네, 부부지간에 여자분들, 남편분들한테 좀 따뜻하게 좀 해주시고, 엄마들은 조금 멋, 멋쟁이들이 좀 많아.
아, 고독사 비명사요. 음, 네. 아,
이, 이때 그래도 원래 육십구 세 엄마들은 조금 멋지고 막 남편들 막 무시하고 그럴 경향이 조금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정월달에 다들 손잡고 등산 좀 하시고 그러세요.
아, 좋네요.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네.
네, 그리고 음,
팔십일 세 신사생 분들인가요?
음, 네.
네.
뭐 울적해요. 뭐 이분들도 운이 나쁜 건 아닌데 이분들도 건강수가 좀 안 좋았을 거예요. 이번 삼재 때.
아,
네, 건강수가 좀 많이 안 좋아지셔가지고 좀 병살수 뭐 서울로 좀 많이 댕기셨을 건데요.
네. 아, 네.
네, 여기서 지금 원래도 어, 자식분들은 상문 준비도 좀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상문 준비요.
네네, 작년에 원래 그죠?
음, 네.
원래도 지금 이제 정월달에도 조금 그런 끼도 좀 있고, 요즘 의료 쪽에서 이게 연명이 좀 많으신다.
음,
그래도 이제 원래 정월달부터 조금 조심도 조심인데 준비 좀 하셔야 될 가정도 좀 많으시거든요.
네.
네, 그래 신사생들 삼재지만은 그렇고 이제 또 자리 보존하고 누우실 수도 있기 때문에 건강수 조심도 또 나름 하시고, 네, 이분들도 삼재 때는 그 화장실이나 계단 요런 데 조심해야 하시고, 응치배 나가면 안 돼요, 여기.
음, 네. 아, 그렇죠, 선생님.
골반뼈, 응치배 이런 거.
네.
네, 궁뎅이 쿡 찍고 하는 거 이런 거 좀 조심 좀 하시고, 네, 어지럼병 이런 거, 당뇨.
아, 네.
네, 그리고 집에 요즘 애완견 많이 키우시죠?
요즘 많이 기르시죠? 네.
네, 혹시나 그런 거 잘못 키워갖고 어른 집에 좀 갖다 놓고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아,
그 왜 당뇨 있고 이런 거 있잖아.
네.
강아지들이 자꾸 핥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 막 딸가 먹어요, 그거. 그, 그런 거 좀 잘 살피셨으면 좋겠어요.
어, 네.
그 노인네들 혹시라도 한 집이라도 저는 그런 집이 없어야 된다 생각하는데 방치하다시피 하시는 독거노인들 있는가 이웃들도 좀 잘 살펴보시고, 젊은 사람들 강아지 키우다가 부모님 집에 갖다 놓고 방치하시는 분들, 하여튼 강아지들 좀 따로 좀 분리 좀 시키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아셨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